말씀과 기도로 세워지는 열방복음선교회 말씀으로 시작하는 하루, 이천이십이 년 십이월 십사일 수요일, 오늘의 말씀은 마태복음 이십육 장 육십구 절에서 칠십오 절, 주제 예수님을 부인한 베드로. 베드로는 예수님이 가장 어려운 시기에 예수님을 부인하는 자리에 섰습니다. 베드로가 실패한 원인을 살펴보고 교훈을 얻어야 하겠습니다. 아무리 믿음과 용기가 있는 사람도 베드로와 같은 실수를 저지를 수 있습니다. 비록 베드로는 실수했으나 다시 회개하고 주님께 돌아올 수 있었습니다. 주님을 부인한 베드로, 예수님이 체포되자 모든 제자는 도망가 버렸습니다. 그러나 베드로는 예수님의 신문을 당하시는 곳을 비록 멀찍이나마 쫓아왔습니다. 자기의 신분이 탄로나고 자기도 공범으로 체포될 위험 가운데 달아나지는 않았으나 많은 사람들 앞에서 예수님을 부인하고야 말았습니다. 베드로의 실패의 원인은 무엇입니까? 첫째, 자만심입니다. 베드로는 예수님을 누구보다 깊이 사랑했습니다. 하나님의 아들 그리스도라고 믿었습니다. 그러나 자기 자신에 대한 과신이 지나쳤습니다. 자기 자신의 의지나 힘을 의지하는 자는 실패합니다. 부족하고 연약한 자신을 깨닫고 주님의 능력과 인도하심을 구해야 합니다. 둘째, 기도하지 않았습니다. 악하고 힘든 세상을 살아가려면 주님의 능력을 덧입어야 합니다. 그러려면 깨어 기도해야 합니다. 베드로는 중요한 시기에 기도하지 않고 잠잤습니다. 셋째, 말씀을 소홀히 여겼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이미 베드로에게 경고의 말씀을 하셨습니다. 그러나 베드로는 예수님의 말씀을 귀담아 듣지 않았습니다. 말씀 한마디 한마디를 귀하게 여기고 말씀이 주는 힘으로 말씀대로 살지 않으면 실패합니다. 회개한 베드로, 베드로가 세 번 부인하고 나니 딸기 울었습니다. 예수님의 말씀이 생각난 베드로는 회개의 눈물을 흘렸습니다. 말씀이 생각난 베드로, 말씀을 깨닫고 회개하는 생활은 비록 실패했다 할지라도 우리를 다시금 주님의 삶과 능력 가운데 살 수, 살 수 있도록 인도해 줍니다. 말씀을 들었을 때 당신은 비록 깨닫지 못하였을 때 그 후에 그 말씀에 의지하여 주님께 돌아올 수 있습니다. 말씀이 우리의 마음밭에 심어져서 자기도 모르는 사이에 결실케 될 수도 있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부지런히 말씀을 배워야 합니다. 베드로는 말씀이 있었기 때문에 회개할 수 있었습니다. 회개한 베드로, 잘못을 깨달았을 때 완악해지는 사람이 있습니다. 그러나 말씀이 생각난 베드로는 회개했습니다. 자살하지 않았습니다. 회개는 양심이나 자기 의지에 의한 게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이 기준이어야 합니다. 주님 앞에 잘못된 것을 청산하고 회개한 자들은 주님의 뜻을 따라야 따라 삽니다. 회개의 열매를 맺습니다. 주님께서는 회개하고 돌아오는 자들을 언제나 큰 기쁨으로 맞아 주십니다. 베드로는 자신의 부끄러운 과거일지라도 간증했습니다. 주님께서는 이처럼 부족할지라도 버리지 않고 용서와 사랑을 베풀어 주십니다라고 말입니다. 오늘의 말씀에 순종하기, 하나님의 말씀으로 잘못된 것을 청산하고 회개하고 하나님의 뜻을 따라 사는 복된 하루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